청춘에 소년몸 되어서 문명의 학문을 닦아를 봅시다. 청춘 홍화는
내 사랑 말하도다 끝없는 세월에 백발이로구나.
얼쑤 잘한다. 자, 계속해서 창부타령 같이 갈게요. 아싸, 좋아요. 얼쑤. 여지로는
성지가 없어요. 태평성대가 여기로구나.
요나. 그래서 창부타령 갑니다. 창부타령 이어주세요. 창부타령. 아이고, 창부타령. 얼씨구. 자, 창부타령 갈게요. 하 하. 아니 아니 오지는 못하리라. 추강월새 칼밝은 밤에 멋없는 이내 몸이 어둠 심심 빈방난데 외도 희도 홀로 누워 밤은 점점 야심한데 친구 안성에 뭐 장구 좀 치던가. 가성이 오빠 장구 한번 쳐주던가. 달리어 꽃뼈닥은 울었구나. 얼씨구 잘씨구 시화자 좋네. 아니 노지는 못하리라. 얼쑤. 자, 요건 요쪽 가고. 얼쑤 한번 해보라. 얼쑤.
장구에 맞춰서 할게. 장구 맞춰서. 얼씨구나 지화자 좋네. 아니 노지는 못하리라. 네가 먼저 살자고 옆구리를 쿡쿡 찔렀더냐. 내가 먼저 살자고 계약에 도장을 찍었더냐. 얼씨구나.
저시구나.
네.
아니 노지는 못하리라.
구마 무정한 구마 날가 무슨 원수길래 오던 님을 왜 보냈느냐. 타는 님을 붙들어주고 잠든 나를 깨워주지. 지금쯤은 잠을 자느냐 앉았더냐 누웠더냐 부르다 못해 지쳤더냐. 얼씨구나.
너희 와자 좋구나. 아니 노지는 못하리라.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응응응 아라리가 났네. 문경새재는 이별곡에 구부야 구구구구가 눈물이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라리가 났네.
춥냐 덥냐 내 품 안으로 들어라. 벽에가 높구나 거든 내 팔을 비어라. 아리아리랑 아리아리 크게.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어개는 아리랑이 간다.
노나가세 노나나가세 따따지도록 노나나가세 크게. 아리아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응응응 아라리가 났네.
세월아 세월아 오고 가지 마라. 아까운 님의 정수 산을 건너간다. 아리아리랑 서리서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웅웅웅 아라리가 났네. 날 좀 보소 날 좀 보소 날 좀 보소. 동지 섰다 꽃 보듯이
나를 좀 보소. 별꽃 입에 물고 입만 닦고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고개로 날 넘겨주소. 아이고 샀네. 다 틀렸네. 다 틀렸어. 다 틀려서 당나귀 타고 장가가기엔 다 틀렸네. 아리아리랑
아리아리랑 스리스리 아리가 났네. 아리랑.
고개로 너무 나오세요. 같이 나오세요. 자, 우리 이제 마무리할 시간이 다 돼가네요. 아이고, 우리 어머니 아버지들 이렇게 해서 또 하루 종일 좀 볼 수 있으면 좋을 텐데 주어진 시간이 정한 대로 우리가 이제 또 물려갈 시간이 다 돼가네요. 네, 우리 이제 부채 한 개씩 들고 이제 아름답게 아름답게, 네, 부채를 한 개씩 들고 우리 이리로 오세요.